태백의 작은 마을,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지역 아동센터를 운영하며 가난한 아이들을 돌보는 천사장로 박문혁. 신문에는 그를 성자라고 칭송하는 기사가 실렸고 사람들은 그 앞에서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아내 한유란만은 알고 있었습니다. 집안에서 그가 얼마나 냉혹한 괴물인지를. 밥은 왜 이렇게 짜? 다시 해와. 칼날보다 차가운 그의 말들. 그리고 새 속옷을 사오는 날이면 꼭 사라지는 남편의 뒷모습. 결혼 삼십삼 년 지옥 같은 나날을 견뎌온 유란이 마침내 움직입니다. 사설탐정을 고용해 남편의 불륜 현장을 포착했지만 문혁은 오히려 비웃었습니다. 이혼하자고? 집도 통장도 다 내 명의인데? 그리고 그가 제안한 교묘한 함정, 졸혼. 자유라고 믿고 서명한 그 순간부터 더 큰 지옥이 시작됐습니다. 천사 가면을 쓴 악마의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 모든 것이 뒤바뀝니다. 태백의 작은 산골 마을에서 박문혁만큼 존경받는 사람은 없었다. 지난 이십 년간 지역아동센터 사랑의 집을 운영하며 홀로 자라는 아이들, 가난한 가정의 자녀들을 돌봐온 그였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천사 장로라고 불렀고 지역 일간지 강원타임즈에는 그의 선행을 다룬 기사가 일면에 실리기까지 했다. 가난한 아이들의 아버지 박문혁 장로의 숭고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이다. 교회에서도 그의 위치는 절대적이었다. 주일 예배 때마다 앞자리에 앉아 경건하게 기도하는 모습, 헌금함에 두툼한 봉투를 넣는 모습, 그리고 설교 후에는 목사보다 더 감동적인 간증을 들려주곤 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이 아이들을 평생 돌보겠습니다. 그의 말에 교인들은 눈물을 흘렸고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아내 한유란만은 알고 있었다. 집 문을 닫는 순간 그가 얼마나 다른 사람으로 변하는지를. 삼십삼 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유란이 본 진짜 박문혁은 냉혹하고 잔인했다. 밥은 왜 이렇게 짜? 다시 해와. 설거지를 이따위로 해놨냐? 제대로 안 배웠나? 그가 내뱉는 말들은 칼날보다 더 시렸고 유란의 마음을 조각조각 찢어놓았다. 더 견딜 수 없었던 건 그의 이상한 행동 패턴이었다. 한 달에 한두 번씩 문혁은 새 속옷을 사왔다.
비싸고 화려한 여성용 속옷들을 당신 걸 샀어. 그렇게 말하며 건넸지만 유란의 취향과는 거리가 멀었다. 그리고 그런 날이면 문혁은 저녁 무렵 어디론가 사라졌다. 교회 일이 있어서라는 핑계로 새벽 이 시, 삼 시에 들어와서는 샤워를 한 시간 넘게 했다. 유란은 알고 있었다. 하지만 증거가 없었다. 문혁은 경제적 주도권도 완전히 쥐고 있었다. 집도 통장도 심지어 유란이 운영하던 작은 떡볶이 가게까지 모든 게 그의 명의였다. 내가 벌어서 산 거 아니야? 당연히 내 것이지. 유란이 조금이라도 반발하면 돌아오는 건 차가운 협박이었다. 그럼 나가서 살아봐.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렇게 유란은 숨죽이며 살았다. 밖에서는 장로님 사모님으로 대접받았지만 집에서는 하녀보다 못한 취급을 받았다. 교인들이 장로님이 정말 복이 많으시네요. 사모님도 너무 좋으시고라고 말할 때마다 유란은 쓴웃음만 지을 뿐이었다. 아무도 모르는 지옥 속에서 하루하루를 견뎌내며 언젠가는 이 모든 게 끝나기를 바라고 있었다. 결혼 삼십삼 년 차에 접어든 어느 봄날 한유란은 마침내 결심했다. 전날 밤 문혁이 또다시 새벽 삼 시에 들어와 한 시간 넘게 샤워하는 모습을 보며 무언가가 터졌다. 더는 못 참아. 이번엔 끝을 보겠다. 다음 날 오후 유란은 태백 시내 한복판에 있는 라온 리서치라는 간판을 올려다봤다. 삼 층 건물의 이 층, 작지만 깔끔한 사무실이었다. 손에 든 명함을 몇 번이나 확인한 후 계단을 올랐다. 마음이 두근거렸다. 이런 곳에 와본 적이 처음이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장라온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일어나 인사했다. 생각보다 차분하고 전문적인 인상이었다. 편하게 앉으세요. 차 한 잔 드릴까요? 유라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의 상황을 설명했다. 삼십삼 년간의 결혼생활, 남편의 이상한 행동 패턴, 새 속옷과 늦은 귀가. 이야기가 길어질수록 라온의 표정이 진지해졌다. 남편분이 새 속옷을 사오는 주기가 얼마나 되나요? 한 달에 한두 번 정도요. 그리고 그런 날이면 꼭 늦게 들어와요. 라온은 노트에 뭔가를 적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미 패턴이 있어요. 이번엔 잡을 수 있어요. 라온은 조사 계획을 상세히 설명했다. 문혁의 일정을 파악하고 외출할 때 미행하며 필요하면 카메라로 증거를 수집한다는 것이었다.
보통 이런 경우 이 삼 주면 충분해요. 비용은 삼백만 원 정도 들 것 같은데. 유란은 주저했다. 그 돈이면 떡볶이 가게 매출 두 달치였다. 걱정 마세요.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반환해 드릴게요. 라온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유란의 마음을 움직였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유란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일주일 후 라온에게서 전화가 왔다. 내일 오후 이 시경 확인해 보세요. 남편분이 움직일 것 같아요. 유란은 가슴이 두근거렸다. 드디어 진실을 마주할 순간이 다가왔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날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문혁이 평소보다 일찍 외출을 준비하는 것이었다. 교회에 중요한 모임이 있어서 좀 늦을 것 같아. 거짓말이었다. 교회 모임 일정은 유란이 더 잘 알고 있었으니까. 오후 오 시 라온에게서 문자가 왔다. 증거 확보 완료. 내일 오전에 뵙시다. 그날 밤 유란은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라온 사무실에서 본 사진들은 충격적이었다. 문혁이 교회 여자 집사 김미란과 함께 찜질방으로 들어가는 모습, 손을 잡고 걷는 모습, 그리고 자동차 안에서 키스하는 모습까지. 이걸로 될까요? 유란의 목소리는 떨렸다. 충분하죠. 이제 법적으로도 유책 배우자임을 증명할 수 있어요. 증거 사진을 손에 쥔 유란은 떨리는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다. 문혁과 마주 앉은 거실, 삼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유란이 주도권을 쥔 순간이었다. 당신 불륜 다 알아. 사진들을 테이블 위에 펼쳐놓자 문혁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다. 당황하거나 사과하는 대신 문혁은 비웃었다. 그래, 찍었으면 찍은 거지. 그래서? 오히려 더욱 당당해진 그의 모습에 유란은 당황했다. 이혼하자고 하면? 살던 집, 통장, 가게 전부 내 명의인데 넌 뭐 하나 챙길 게 있냐? 문혁의 차가운 말에 유란의 숨이 턱 막혔다. 그가 맞았다. 경제적 주도권은 완전히 그에게 있었다. 이혼을 하더라도 유란이 가져갈 수 있는 건 거의 없었다. 게다가 이 사진들로 뭘 하겠다는 거냐? 나는 교회에서도 마을에서도 존경받는 사람이야. 내가 뭔데 나를 건드려?
문혁은 오히려 협박조로 돌아섰다. 유라는 무력감에 주저앉았다. 며칠 후 문혁은 뜻밖의 제안을 했다. 이혼 말고 졸혼하자. 유라는 처음 듣는 단어에 의아해했다. 졸혼이 뭐야? 부부는 유지하되 각자 따로 사는 거야. 넌 내 인생 살고 나는 내 인생 살고. 문혁의 설명은 그럴듯했다. 집은 내가 계속 쓰고 넌 나가서 살아. 월세는 내가 지원해 줄게. 오십만 원씩? 유라는 처음엔 의심스러웠지만 점점 마음이 흔들렸다. 그래도 이제라도 자유로워질 수 있겠네. 하지만 탐정 라온은 강력히 반대했다. 이건 함정일 가능성이 높아요. 졸혼은 법적으로 여전히 부부관계예요. 나중에 더 불리해질 수 있어요. 라온은 차라리 이혼 소송을 권했다. 증거도 있으니 유책 배우자로 만들 수 있어요. 하지만 유란의 마음은 이미 기울어 있었다. 삼십삼 년간 숨막히게 살았던 그 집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에 다른 건 보이지 않았다. 일단 나가서 살면서 생각해 볼게요. 졸혼 합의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문혁은 한 가지 조건을 제시했다. 불륜 증거 유에스비는 내가 가져야겠어. 혹시나 해서. 유라는 잠시 망설였지만 어차피 졸혼하면 그런 증거는 필요 없다고 생각했다. 알았어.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유라는 해방감을 느꼈다. 삼십삼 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를 찾은 것 같았다. 문혁도 의외로 순순히 월세 계좌에 돈을 입금해줬다. 유라는 태백 시내 작은 원룸을 얻어 이사했다. 비좁았지만 혼자만의 공간이라는 게 이렇게 좋은지 몰랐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다. 이제 정말 내 인생을 살 수 있겠어. 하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졸혼 한 달 후부터 문혁의 연락이 잦아졌다. 집에 우편물 왔는데 언제 가져갈 거냐? 세금 고지서 처리는 어떻게 할 거냐? 사소한 이유로 자꾸 연락하는 문혁에게 유라는 뭔가 이상함을 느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단순한 의무감이라고 생각했다. 졸혼 두 달째 유란의 인생에 작은 변화가 찾아왔다. 동네 카페에서 우연히 만난 한 남자 때문이었다. 민태성, 오십오 세의 중학교 교사였다. 따뜻한 미소와 자상한 말투가 인상적이었다.
혼자 사시나 봐요? 태성이 건넨 자연스러운 대화가 유란에겐 오랜만이었다. 삼십삼 년간 대화다운 대화를 나눠본 적이 언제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다. 네, 최근에 혼자 살게 됐어요. 두 번째 만남에서 태성은 유란의 신발끈이 풀어진 걸 보고 자연스럽게 묶어줬다. 조심하세요. 넘어지면 큰일이에요. 그 소소한 친절에 유란은 눈물이 날 뻔했다. 언제부터인가 이런 배려를 받아본 기억이 없었으니까. 태성과의 만남이 잦아지면서 유란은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다. 함께 영화를 보고 산책을 하고 때로는 간단한 식사도 나눴다. 연인 사이라고 할 만큼은 아니었지만 유란에겐 소중한 시간들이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다. 어느 일요일 아침 유란이 태성과 함께 시장을 걸어가고 있을 때였다. 갑자기 등 뒤에서 고함 소리가 들렸다. 아! 한유란. 돌아보니 문혁이 화난 표정으로 서 있었다. 너 남자 만나려고 졸혼한 거냐? 더러운 년. 교회 근처 시장 한복판에서 문혁은 목청을 높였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하나둘 쳐다봤다. 유란은 당황했다. 아니야, 우리는 그냥. 그냥이 뭐가 그냥이야. 결혼한 여자가 딴 남자랑 팔짱 끼고 다녀. 문혁의 비난은 계속됐다. 태성은 어쩔 줄 몰라 하며 뒤로 물러섰다. 그날 밤 유란은 탐정 라온을 찾아갔다. 이상해요. 졸혼했으면 각자 자유롭게 살기로 한 거 아니에요? 라온은 심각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역시 제가 예상한 대로네요. 이건 함정이었어요. 라온의 설명은 충격적이었다. 졸혼은 법적으로 여전히 부부관계예요. 만약 유란 씨가 다른 남자와 관계를 가지면 오히려 유란 씨가 유책 배우자가 되는 거죠. 유란은 소스라쳐 놀랐다. 그럼 처음부터 나를 함정에 빠뜨리려고. 맞아요. 그리고 불륜 증거 유에스비도 이미 삭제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유란은 머리가 하얘졌다. 자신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았다. 라온은 이를 악물고 다시 문혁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이번엔 더 확실한 증거를 잡아야 해요. 며칠간의 미행 끝에 라온은 놀라운 장면을 포착했다. 밤 십 시경 문혁이 비밀스럽게 누군가를 만나는 모습이었다. 상대는 민태성이었다. 두 사람이 어둠 속에서 나누는 대화를 멀리서 지켜본 라온은 즉시 사진을 찍었다. 이상해요. 왜 저 둘이 만나죠?
다음 날 라온은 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했다. 태성의 통장 내역을 조사한 결과 지난 두 달간 문혁으로부터 매월 백만 원씩 입금받은 기록이 있었다. 미끼였어요. 처음부터 계획된 일이었던 거예요. 유라는 무너져 내렸다. 자신이 느꼈던 그 따뜻함, 배려, 모든 게 거짓이었다. 태성은 문혁이 고용한 미끼였고 유란을 유책 배우자로 만들기 위한 치밀한 계획의 일부였다. 내가 얼마나 바보였을까. 유라는 주체할 수 없는 배신감에 눈물을 흘렸다. 모든 진실이 드러난 후 유라는 오히려 차분해졌다. 분노를 넘어선 차가운 각성이었다. 이제 정말 끝장을 봐야겠어. 라온과 함께 반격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다. 문혁 씨의 약점을 더 파야 해요. 불륜만으로는 부족해요. 라온은 문혁의 과거를 파헤치기 시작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문혁이 십 년 전 교회 해외 봉사라는 명목으로 라오스에 다녀온 기록이 있었다. 일 년간 다녀왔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세 개월만 봉사하고 나머지 아홉 개월은 뭘 했는지 기록이 없어요. 라온은 의심스러운 눈으로 자료를 들여다봤다. 혹시 라오스에서 뭔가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때 뜻밖의 연락이 왔다. 문혁에게 직접 온 국제전화였다. 라오스에서 온 전화였는데 십팔 세의 혼혈 청년이 자신을 칸이라고 소개하며 한국어로 말했다. 아버지, 맞죠? 박문혁 씨? 문혁은 당황해서 전화를 끊었지만 칸은 포기하지 않았다. 며칠 후 직접 한국으로 찾아온 것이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칸은 곧바로 태백으로 향했다. 칸의 등장은 마을에 큰 충격을 주었다. 누가 봐도 문혁과 닮은 얼굴, 그리고 한국어로 하는 자기소개. 저는 칸이에요. 아버지를 찾아왔어요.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리기 시작했다. 문혁은 처음엔 부인했다. 뭔 소리야? 나는 그런 아들 없어. 하지만 칸이 가져온 사진들과 증거들은 부인하기 어려운 것들이었다. 라오스에서 문혁과 현지 여성 피아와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칸의 출생신고서. 결정적인 순간은 유전자 검사 결과가 나왔을 때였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일치. 문혁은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다. 칸은 자신의 사연을 담담히 털어놓았다. 어머니 피아는 제가 다섯 살 때 병으로 돌아가셨어요.
그 전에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라고 언젠가 찾아가라고 하셨어요. 칸은 십삼 년간 혼자 살며 한국어를 배웠고 용돈을 모아 한국행 비행기표를 샀다고 했다. 마침 그때는 문혁의 지역아동센터 이십 주년 기념식이 있던 주간이었다. 마을 사람들과 교회 신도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칸이 나타났다. 안녕하세요. 저는 박문혁의 아들 칸입니다. 회장은 순식간에 조용해졌다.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칸을 바라봤다. 문혁은 얼굴이 새하얗게 되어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유란이 마이크를 잡았다. 여러분, 저는 이 남자와 이혼합니다. 삼십삼 년간의 지옥이 이제야 끝났습니다. 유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이 사람의 진짜 모습을 이제야 모두가 알게 됐네요. 그날 이후 문혁의 삶은 완전히 무너졌다. 지역아동센터 이사회에서 그를 해임했고 교회에서도 모든 직책에서 물러났다. 마을 사람들의 시선은 차갑고 존경은 멸시로 바뀌었다. 법정에서 유란은 승리했다. 문혁의 불륜, 경제적 착취, 그리고 졸혼 사기까지 모든 것이 인정되어 유란은 위자료 일억과 함께 재산의 절반을 받아냈다. 유란은 그 돈의 일부를 라오스의 칸과 피아의 가족들을 돕는 데 사용했다. 이제야 정말 사람답게 숨을 쉬어요. 유란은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삼십삼 년간의 지옥에서 벗어나 진짜 자유를 찾은 것이다.